자, 시그네틱스 주임님들 반갑습니다 김현상입니다 현재 시간은 2월 22일 오후 3시를 지나고 있는데요 지금 시그네틱스의 주가가 여기 고가 24%까지 도달을 했다가 다시 한번 13%로 마감을 짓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앞으로 이 종목은 어떤 식으로 바라봐야 되고 중요하게 기억해야 되는 내용들은 어떤 내용들이 있는지 말씀을 드릴 거니까요. 영상 끝까지 집중 바랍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시그네틱스에 대한 내용들을 하나하나 살펴보도록 할 건데, 자, 먼저 주가의 흐름들을 보면은 지금 이런 구간들은 걱정을 하지 않아도 되는 구간이다라고 기억을 해주시는 게 맞을 것 같고요. 자, 지금 현재 시그네틱스 같은 경우에는 앞전에도 주가를 강한 상승을 하기 전에 이렇게 한층 내려와 있는 모습들을 보여준 상태로 주가에 강한 영향을 받았는데, 분봉상의 흐름에서 이 장기평의 붉은대를 지켜내지 못했다라고 판단을 하는 게 아니라, 지금 앞전의 구간들, 중요한 구간들을 오히려 이탈하지 않은 상태이기 때문에, 시그네틱스의 주가 같은 경우에는 추세가 살아있다라고 보셔야 되는 게 맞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런 구간들은 기회의 구간들이 되는 거고요. 지금 현재 반도체 패키징 업체들이 일제히 다 좋은 모습들을 보여줬습니다. 오늘 시장에서 좋은 모습들을 보여줬고, 이 시그네틱스가 그에 따른 선두주자로 달리면서, 당 초반부터 강한 흐름들을 보여줬기 때문에 오늘 상승을 했었던 그 첫파동의 중요한 구간들은 1900원 부근인데 이 자리만큼은 지켜준 모습들을 보여줘서 충분하게 이런 구간들은 매수의 관점으로 보셔도 된다 라고 기억을 해주시는 게 맞습니다 그래서 제가 말씀을 드렸던 이런 단기적인 구간들을 잘 기억을 하셔서 매매에 참고를 해보시면 될것 같은데요 나는 이 시그네틱스라는 이 종목의 단기적인 구간보다는 조금 더 중기적인 관점으로 이번에 SK하이닉스부터 시작을 해서 삼성전자까지 주목을 하고 있는 필름을 생산을 하고 있는 시그네틱스라는 종목을 나는 정말 이런 기회 구간들이 올 때마다 물량들을 모아가고 목표가의 끝까지 제대로 된 성공적인 투자로 마무리 짓고 싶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위에 보이시는 제 연락처로 시그라고 문자 한 통씩 남겨주시면 어떤 관의 매수매도 타점을 잡아야 되고 공기적인 관점으로 볼때 최종적인 목표가는 어느 구간까지 보고 있는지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대로만 따라하면 문제없이 성공적인 투자로 진행할 수 있다 신이들은 몇안 되는 종목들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성공투자 진행하실 분들만 시그라고 남기시면 됩니다 자 제가 시그네틱스 주님들 위해서 이런 단기적인 구간대부터 전체적으로 중요한 내용들 하나하나까지 정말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 타이밍에 영상의 따봉 버튼 한 번씩 눌러 주시고요 지금 서는 시그네틱스 주님들 이라면 2월달 말이부터 어마어마한 상승이 예상이 되는 중요한 종목에 대해서 말씀해 드릴 거니까요 영상 끝까지 시청 바랍니다 자, 영상 여기까지 시청해주신 분들을 위해서 이번에도 역대급의 상승이 나올 수 있는 세 가지의 종목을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제 영상을 처음 보시는 분들은 모를 수도 있겠지만 제가 매달마다 역대급의 상승이 나올 수 있는 종목들을 공유를 해드리고 있는데요 1월달에는 이스트소프트라는 종목으로 209% 정도의 수익을 한글과 컴퓨터는 162%, 이, 마지막으로 어보반도체라는 종목으로 106%의 수익률을 달성을 시켜드렸습니다. 이, 마찬가지로 이번에도 최소 두배 이상, 이, 보고 있는 역대급의 대박주를 공유를 해드릴 건데요. 지금 다 지나간 종목들 가져와서 이야기하는 거 아니냐 생각하실 수도 있어서 제가 그때 그 당시에 제 영상을 시청하고 계셨던 분들에게 이스토소프트 한글과 컴퓨터 어보반도체라는 종목을 문자 발송을 해 드렸던 내용을 짧게 보여 드리고 바로 역대급의 상승이 기대되는 대박주를 공유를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최초로 이스소프트란 종목은 1월 4일날 문자 발송을 해 드렸고요 1월 4일이면 바로 이 날입니다 1월 4일날 15,000원 미만이었을 때 이스소프트란 종목을 문자 발송을 해 드렸는데요 이 사이트는 제가 문자 발송을 해 드리고 있는 사이트입니다 이 문자 전송내역을 확인을 해 보면 자 이렇게 실제 웹사이트이기 때문에 조잡한 포토샵이나 이미지가 아니란 점 어, 기억을 해주시면 될것 같고요. 자 내용들을 확대해서 보여드리면 자 1월 4일 날 10시 15분에 이스트 소프트라는 종목을 제가 진입 가격은 15,000원, 목표가는 4 9 0 0 0원을 보셔라 말씀을드렸었고 단순하게 가격대만 안내를 드린 건 아니고요. 어, 그때 당시에 국내 최초로 AI 개발 협업을 진행을 한 종목이기 때문에 AI 대장주의 가능성이 상당히 높은 종목이다. 이 비전 얼라이언스에 참여한 기업은 유의무이한 기업이기 때문에. 목표가까지 강력 홀딩하셔라 말씀을 드렸었고 먼저 연락 주시의 선착순 300번에게 성공적으로 발송을 해드렸고요 제가 사용을 하고 있는 연락번호랑 동일한 걸 확인해 볼 수가 있죠. 그날 이외에 15,500원이었던 주식이 최고가 4 9 8 0 0원까지 잡자마자 강한 상승을 보여줬고 보름도 안 돼서 209% 정도의 수익률을 달성을 시켜드렸습니다. 이뿐만 아니라 같은 날에 한글과 컴퓨터라는 종목도 안내를 드렸었는데 1월 4일이면 바로 이날입니다. 이날에 한글과 컴퓨터의 가격이 14,000원 미만이었을 때 제가 문자 발송을 해드렸고요 이 마찬가지로 문자 전송 내용을 보면은 조금 확대를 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한글과 컴퓨터라는 종목을 제가 1월 4일날 10시 30분에 문자 발송을 해드렸고 그때 당시에 진입 가격은 14,100원 그리고 목표가는 38,000원을 보셔라 단순하게 문자만 발송을 해드린 게 아니라 AI 시장의 일정들이 남아있고 유일하게 MS의 대학머로 불릴 수 있을 만한 종목이기 때문에 목표가까지 강력 홀딩하셔라 먼저 연락 주시는 선착순 300분에게 이 성공적으로 전달해드렸고요. 어, 그날 이후에 14,100원이었었던 종목이 최고가 38,450원까지 잡자마자 어마어마한 상승을 보여줬는데요. 어, 이 종목도 보름도 안 돼서 162%의 수익률을 달성을 시켜드렸습니다. 마지막으로 어부 반도체라는 종목도 제가 1월 19일날 문자 발송을 해드렸는데 1월 19일이면 바로 이날입니다. 어, 그때 1월 19일날 어부 반도체 가격은 12,000원대 가격대일 때 제가 문자 발송을 해드렸고요. 마찬가지로 문자 내용을 확인을 해보면 제가 문자를 발송했던 내역들이 보이는데 조금 확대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어부반도체라는 종목을 1월 19일 9시 30분에 문자 발송을 해드렸고 그때 당시에 진입가격은 12,100원, 목표가는 25,000원을 보셔라. 이 종목은 갤럭시24에 실수해주고 MCU의 수요가 증가하면 할수록 더욱이 더 주가는 상승을 시킬 수밖에 없는 종목이다. 반도체 성장주로 목표가까지 강력홀딩하셔라. 먼저 연락주시는 선착순 300분에게 성공적으로 발송을 해드렸습니다. 그날 이후에 어부반도체라는 종목은 7거래일도 안 돼서 106%의 수익률을 달성을 시켜드렸습니다. 이번에 진행하는 종목들은 앞선의 종목들은 생각도 안날 만큼 정말 어마어마한 재료를 가지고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다 지나간 종목에 아쉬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자, 각설하고 역대급의 상승이 나올 수 있는 대박주의 종목명을 위에 보이시는 제 연락처로 대박이라고 연락주시는 선착순 300분에게 이세 가지 종목의 종목명을 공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문자를 보낼까 말까 망설이시는 분들은 제가 이번에 진행하는 종목도 마찬가지로 1월달 종목들처럼 수익실현이 완료가 되면 영상이 전체적으로 공개를 하도록 할 건데 시간이 다 지나고 나서 내가 문자 하나를 보낼 걸 후회해도 소용이 없습니다 저는 주식은 타이밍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느 구간에 들어가느냐에 따라서 이 종목이 대박주가 되냐 대박주가 될 수도 없냐. 판가름이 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 역시도 정말 이 종목은 역대급이다. 큰 기대를 걸고 있는 종목들이니까요. 이 대박주를 연달아서 잡아내고 싶으신 분들은 대박이라고 문자 보내주셔서 2월달에는 성공할 수 있는 투자를 진행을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지금 제 영상을 시청하시는 분들 모두 다 계좌의 수익이 항상 가득하시길 바라겠고요. 저는 내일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